자, 여기서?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와, 근데 진짜 현지인이셔. 예, 와, 4000점에 최대 트로피 4600점 쓰는 덱은, 야.
저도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 구간에서는 일단 덱이 한 80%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잡deck이 활개치는 곳에서 정석deck을 쓴다면 이득이지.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본인의 카드 레벨이 높은 거, 그 위주로 써야 되기는 해. 예, 그래서 일단 뭐 전설 좋은 카드들 다 때려넣은 건 맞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낮은 구간에서 먹힐 수 있는 덱이긴 해요. 왜냐면 메나랑 해골 군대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좀 깡패긴 하거든.
자, 볼게요. 와, 상대방, 와, 오, 반응 속도는 빠른데? 아, 상대방 들어오는 게 거의 뭐 AI급이었는데, 아니, 반응 속도가, 어? 뭐야? 아니, 이 정도 반응을 한다고? 아, 프린세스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그 좀 삐꾸가 나는 바람에 감점. 발키리 상대로 인드 상당히 좋고, 싸먹죠. 이렇게 되면 자, 약간 다 땀빛을 난다. 이제 땀빛을 난다. 땀빛을 나는 순간입니다. 어그로도 끌 줄 알고. 자, 지금은, 나름대로 만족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어우, 쉣! 자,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어요. 현지인이기 때문에. 네, 맞네. 요지암씨 현지인 맞네요. 자, 그래도 프린세스, 저 구간에서 프린세스 숙련도는 그래도 생각보다 상위권입니다. 저 정도면은. 저 정도 배치만 해도. 이것도 괜찮고요. 빙결 누구 거지? 자, 렘나 찌르는 판은 상당히 좋았고.
그러니까 아니 기본적으로 기본기가 좀 잡혀 있어. 야, 이 princess 위치도 그렇고 좀 기본기가 잡혀 있는데 확실히. 이것 봐봐. 해골군대 반응 방어하면서 렘나. 쉐! 통나무 예측까지. 잠시만, 이거 맞? 예? 아니 잠시만. 아니 방송 복귀해보세요. 이거 아니.
아니 6800점 얼마 전에 디보 형님보다 더 잘하는데? 더 게임이.
아니 진짜 부계정 아니야? 아니 어떠셨나요? 뭐 어땠긴 <laughs> 뭐 아니 뭐 좀 놀랬습니다. 예, 좀 놀랬는데 승리가 331. 아, 약간 부계정 냄새 나는데? 이거는 부계정이다. 아니라고? 승리가 331. 최트 4610.
잠시만.
이거 뭐야? 우리가 근데 의심을 할 정도로 잘해. 예, 이 정도 구간에서 저 정도 플레이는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아니 근데 이게 거짓말처럼 느껴지지는 않는 게 저 형님이 얼마 전에 그 몇십만 원 후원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거짓말할 것 같은, 거짓말할 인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 게임 더 보겠습니다. 저 성심성의껏. 아, 이번엔 잘해도 우리가 의심을 안 할게. 진짜 최선을 다해보세요. 뭐야? 아, 누가 보면 랭커, 아, 그렇지. 자, 엘골 7렙이다, 7렙. 아, 이게, 플러스, 이게 상대적으로 잘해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이 구간이 워낙 좀 클린한 청정수 구역이기 때문에 잘해 보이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착각일 수도 있어요. 자, 스파키? 아, 근데 진짜 이 구간에서 게임하면 졸라 재밌겠다. 아, 진짜 박장대소 하겠는데?
<laughs> 잠시만. 야, 여기서 번개 판단을 한다고? 번개 판단에 통나무를 굴린다고? 야, 이 판단은 근데 진짜 이 구간 판단이 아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 구간 판단이 아니다. 야, 잘하는데? 아, 물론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잘함은 아니지만은, 현지인 치고는 상당히 수준이 높은 경기예요. 야, 이거 일법 지키는 것까지? 자, 통나무 위치도 좋은데? 안 박히는 딱 정확한 위치? 일법 끊어주고. 자, 요거는 요판 끝나고 제가 한번 같이 플레이 1대1을 한번 붙어볼게요. 예. 물음표 덱, 저는 이제 물음표 덱을 하고, 이 만원이 형님은 본덱을 쓰고, 지금 그 통나무 타이밍도 좋고, 그 타이밍이랑 판단이 너무 좋아. 상황 대처가. 토너먼트 플레이 횟수. 플레이한 토너먼트 2. 두 번 해가지고 승리한 토너먼트 30이면은,
여러분들 요즘은 클로가 워낙 고여서 플레이만 딱 봐도 그냥 이 사람이 현지인인지 아닌지 무조건 보여. 그냥 그거 있죠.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예, 어느 순간에 어떤 판단만 봐도 이거는 현지인이 할 수 있는 판단이 아니야. 아까 사실.
자, 한번 1대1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랜덤 덱으로. 여기서 마법봉. 요걸로 한번 해볼게. 내가 몸소 좀 한번 느껴봐야 될 것 같아. 덱 좋다고? 아, 그래? 아, 나 덱 뭔지 보지도 못했어. 야, 낚시까지 하는데? 후방 다크 프린스 뽑는 것도 상당히 좋고, 덱도 바꿨어.
야, 방어가, 야, 이거 현지인들 무덤 마법 방어 자체를 못해. 이건 너무 잘한다. 낚시도 그렇고. 이거 파스 찌르는 타이밍까지 그렇고, 이거는, 좀 그렇다. 이거는, 4000점대 실력이 아닙니다, 솔직히. 아, 이거는 진짜 의심이 아니라 거의 확신이야, 이제는. 진짜 확신이야. 이 정도면 클로의 신이야, 신. 몰라. 점수가 진짜 애매한 6000점 막 이런 유저들보다 타이밍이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이런 실수를 해도 나의 의심이 아니야. 이거 확신. 야, 이거 봐. 반대쪽에 princess 땡기는 것부터 해가지고. 네, 이것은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 이렇게 빈틈이 없다고? 낚시도 잘하고 팽팽하잖아 지금. 야, 저 이 위치 솔직히 양심 없다. 씨. 저 다고 위치 봐봐봐라. 어? 이건 정상적인 덱을 써야 될 정도구만 지금. 이 낚시도 그렇고.
아, 근데 진짜 잘해. 진짜 좀, 못하는 척을 좀 뭐 해서 그렇지, 예, 잘하네요. 누구야? 너 누구야? 아, 이거는 6000점이 아니야. 더 높아. 안정적이게 빌드업 하는 것부터 해가지고.